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코스트코에서 계속해서 신제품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7월 첫째 주 신제품 그리고 세일 정보 같이 알아보실까요? 디즈니 할로윈 제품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 미키 앤 미니 할로윈 pumpkin이고요. 배터리로 작동이 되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89불 99. 디즈니 할로윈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건가요? 할로윈 인형이 벌써 나왔습니다. The Nightmare Before Christmas 인형 두 가지 있고요. 가격은 18불 99입니다. 할로윈 제품이 벌써 나온 것도 놀라운데 크리스마스 용품들도 하나씩 보이니 더 놀랍습니다. Squishmallows ornament 한 박스에 8개씩 작은 인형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16불 99입니다. 코스트코의 baseball flagship collection 야구 카드 나왔습니다. 스포츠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야구도 잘 모르지만 매 시즌마다 이런 야구 카드 모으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2024년도 이번 시즌 카드고요. 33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사무용품 코너입니다. 엑스포 마커 21piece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 3불 50 할인해서 12불 49입니다. 세일은 7월 28일까지. 32개들이 블랙 샬피 그리고 컬러 샬피 이 제품도 3불 50 할인이고요. 가격은 똑같이 12불 49입니다. 세일도 똑같네요. 7월 28일까지. 학교 시작하면 노트북 사용할 일도 많으실 텐데요. 한 묶음에 3개 들어있는 노트북 이 제품도 세일입니다. 2불 할인해서 7불 99고요. 세일은 7월 7일까지입니다. 샬피 볼펜 16개 들어있는 제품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Regular 볼펜 12개, 메탈 볼펜 4개, 총 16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3불 50 할인해서 12불 49입니다. 알록달록 여러가지 색깔의 Paper Mate 펜, 향기가 나는 펜입니다. 이 제품도 똑같이 3불 50 할인해서 12불 49고요. 두 제품 다 세일은 7월 28일까지입니다. Scotch Heavy Duty Box Tape 이 제품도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6불 할인해서 19불 99고요. 세일은 7월 7일까지네요. 한 팩에 총 8개가 들어있습니다. 인테리어용으로 좋을 것 같은 LED glass light 새로 나왔습니다. 물방울 모양의 hand blown glass이고요. 색상은 smoky gray 그리고 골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박스 안에는 각각 다른 세 가지 사이즈의 LED light이 들어있고요. 건전지 3개로 작동이 되는 제품입니다. 계절에 상관없이 1년 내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은 24불 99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메사 storage basket woven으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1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주방용품 코너입니다. 쿠진아트 커피메이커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49불 99고요. 14컵 용량으로 꽤 사이즈가 큰 편이고요. 커피의 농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스낵 컨테이너 블루이 캐릭터 다시 나왔습니다. 예전에 나왔을 때는 블루이 캐릭터 그리고 미키 미니 디자인 이렇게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는 블루이만 나왔습니다. 가격은 19불 99. Thermo Flask에서 food jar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16불 99고요. 한 팩에 두 개의 food jar가 들어있습니다. jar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로 20아운스 용량이고요. 보냉 보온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glass jar 새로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 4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1.5리터 48아운스 용량이고요. 1리터 32아운스 용량 그리고 500ml 16아운스 용량 이렇게 4개가 들어있습니다. 병 입구를 탄탄하게 막을 수 있는 seal은 extra까지 포함해서 총 8개가 들어있고요. Made in France 제품 가격은 24불 99입니다. 19불 99에 판매하던 lazy susan 세일이란 표시는 없지만 가격이 조금 내렸습니다. 14불 97이고요. 사이즈는 18인치입니다. 마나 dual lid stainless steel jug 새로 나왔습니다. 사이즈가 100아운스 용량 2.9리터고요. 이렇게 큰 사이즈 물통은 처음 보는데요. 길이는 한 뼘보다 훨씬 넘는 이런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넓이 또한 굉장히 큽니다. 뚜껑을 열어서 이쪽으로 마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안에 들어있는 빨대를 통해서 이쪽으로도 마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물통 가격은 19불 99입니다. 이번에 보실 제품은 Table for 2 피크닉 set입니다. 가격은 19불 97이고요. 미니 사이즈 피크닉 테이블과 함께 스테인리스 와인 glass가 두 개 들어있고요. Food 컨테이너 두 개, 뚜껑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corkscrew bottle opener, carry할 수 있는 백과 미니 사이즈 cutting board, 미니 사이즈 나이프, 그리고 와인 carafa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Cutting board는 이렇게 손바닥 크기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테이블의 길이는 한 뼘도 채 안 되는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구성은 좋으나 생각보다 너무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아이들 소꿉놀이 세트보다도 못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코스트코 자동차 용품 코너입니다. 파인애플 코코넛 향을 가지고 있는 Turtle Wax의 Wash and Wax. 재입고 예정이 없고요. 3불 할인해서 11불 99입니다. 세일은 7월 7일까지네요. 더운 여름 식물을 잘 키우려면 꾸준히 물을 줘야 되듯이 타이어에도 타이어 protector를 뿌리면 조금 더 오랫동안 타이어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를 타고 다니면서 고무가 갈리는 거야 어쩔 수 없지만 햇빛이 강한 여름 더위로 인해 열로 인해 고무가 갈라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이 제품 역시 재입고 예정이 없고요. 5불 할인해서 9불 99, 가격이 꽤 괜찮습니다. 세일은 7월 9일까지입니다. 그리고 차량 내부를 전체적으로 청소하실 수 있는 wipes. 이 제품도 4불 할인하고 있고요. 12불 99입니다. 세일은 7월 21일까지입니다.
차 내부에 맞게 잘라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고무 매트 6불 할인해서 23불 99고요. 같은 브랜드의 jump starter 20불 할인해서 59불 99입니다. 할로윈 용품이 하나씩 나오고 있는 지금 애완견 용품에도 할로윈 제품이 나왔습니다. 한 팩에 두 개의 귀엽게 생긴 몬스터 인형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14불 99입니다. 애완견 용품 코너에 꽤 괜찮아 보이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굳이 샴푸하고 물로 헹구지 않아도 되고 그냥 스프레이로 뿌려준 다음 닦아주기만 하면 되는 제품입니다. 향은 라벤더 향이고요. 사랑스러운 우리 반려견, 샤워를 시켜도 며칠 있으면 또 꼬릿꼬릿한 냄새가 올라오죠. 그럴 때 가볍게 착착 뿌려주고 타올로 닦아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한 팩에 두 개가 들어있고 가격은 10불 99입니다. 과일 맛의 sparkling water 새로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 파인애플 망고 진저 8개, 블랙베리 라임 8개, cherry peach 8개 총 24캔이 들어있고요. 칼로리는 한 캔당 10칼로리, 설탕은 1에서 2g 들어있고요. 물에 과일 주스가 들어있기는 하지만 natural flavor로 맛을 더했습니다. 가격은 13불 99입니다. 한 캔씩 뜯어서 사용하기 좋은 미니 사이즈 100% 파인애플 주스 13불 99에 판매합니다. 한 박스에 24캔이 들어있고요. Non-GMO 제품, 설탕은 30g, 따로 추가로 설탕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말리부 1아운스에 파인애플 주스 한 캔 이렇게 넣어서 칵테일로 만들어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럼과 코코넛 밀크를 넣어서 피냐콜라다로 만들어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4th of July week여서 그런지 일회용품 세일이 많이 나왔습니다. Press and Seal 3불 할인해서 9불 99고요. 세일은 7월 21일까지입니다. 폼으로 되어 있는 접시 3불 할인해서 10불 49고요. Recycled material로 되어 있는 dinner plate 4불 50 할인해서 17불 49입니다. 두 제품 다 세일은 7월 7일까지입니다. Overnight Oat and Chia 새로 나왔습니다. 유기농의 non-GMO 제품이고 식이섬유가 6g 들어있습니다. 물에 넣어서 2시간 정도 불리면 되는데 우유에 넣어서 불려도 상관이 없고요. 다 불려진 뒤에는 과일을 얹어서 드시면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7불 99입니다. 샐러드 드실 때, 습 드실 때 위에 얹어서 드시면 맛있는 제품입니다. 촉촉하고 buttery한 브리오시 빵으로 만들어졌고요. 그래서인지 crouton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고 바삭바삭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9불 99입니다. 피크닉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곧 학교가 시작하면 아이들 lunch 때 스낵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 Annie's 유기농 bunny snack pack. 유기농의 non-GMO 제품이고 치즈맛 18개, birthday cake 18개, 총 36개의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13불 99. limoncello biscotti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9불 79고요. 레몬 맛의 biscotti로 사이즈는 손가락 길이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biscotti 3개당 설탕은 12g 들어있습니다.
대부분의 스낵들이 그렇듯이 몸에 좋지 않은 palm oil이 들어가 있고요. No artificial flavor라고 되어 있지만 natural flavor가 들어있습니다. 건강한 음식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피하는 게 좋고요. 맛있는 음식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여름철 아이스 커피와 함께 시원하고 상큼하게 드실 수 있는 비스커리입니다. snak club 새로 나왔습니다. 튀긴 옥수수, sesame sticks, rye chips 이런 스낵에 ranch 드레싱 seasoning이 묻어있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9불 99입니다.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대신에 sodium이 조금 많이 들어있는 편이고요. 약간 짭짤한 스낵인 것 같습니다. 여름철 맥주 안주로도 좋을 것 같은 스낵입니다. 이 제품은 다른 마트에서 작은 사이즈로 봤는데 코스트코에서 대용량 사이즈로 판매를 합니다. 가격은 9불 99고요. Weenie waffle cone에 밀크 초콜릿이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트레이더 조에서는 Hold the Corn Tips라고 판매를 했었는데 그 제품과 같은 거고요. 트레이더 조 제품은 다크 초콜릿인 거에 반해 코스트코에서는 밀크 초콜릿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미용 화장품 코너입니다. Flawless Face Tool Kit 새로 나왔습니다. 눈썹 칼과 함께 집게, 뷰러, 그리고 마스카라를 바르신 뒤에 속눈썹 결을 정리해주는 제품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있고요. 가격은 19불 99입니다. Olay Super Serum 새로 나왔습니다. 한 박스에 30ml 용량 세럼이 2개 들어있고 47불 99입니다. 수분 공급과 함께 피부결, 피부톤을 고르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평점 4.6점으로 꽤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세럼입니다. Olay 제품은 세일을 좀 자주 하는 편이니 눈여겨봤다가 세일이 나오면 한번 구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strivectin에서 아이크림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49불 99고요. 한 팩에 15ml, 5ml 용량 2개가 들어있습니다. 바이타민C 성분이 들어있어서 눈가 주름 예방뿐만 아니라 다크서클을 밝게 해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strivectin 브랜드가 코스트코에서 세일을 가끔씩 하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셨다가 세일 기간을 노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strivectin에서 목주름 예방 크림도 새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67불 99고요. 한 팩에 30ml 용량의 neck 크림 2개가 들어있고요. 알파3 펩타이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피부 단백질을 구성하는 콜라겐, 엘라스틴, 그리고 수분 3가지를 함유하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사용 시 목 부분 주름을 예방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코스트코 의류 코너입니다. 패션은 늘 한 계절 앞서 나간다고 하던데 한참 더운 여름 이렇게 패딩 조끼를 보니 좀 놀랍네요. 여성용 패딩 조끼 13불 99고요. 색상은 베이지, 네이비, 버건디, 블랙 4가지가 있습니다. 초경량으로 가볍고 부드러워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같은 소재의 패딩 재킷도 벌써 나왔고요. 24불 99네요. 색상은 조금 밝은 gray, 카키, 그리고 네이비 블랙 컬러가 있습니다.
코스트코 가구 코너입니다. 밝으면서도 약간의 무게감을 주는 블루톤의 72인치 캐비넷 499불 99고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은 두 곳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길이는 72인치, 약 183cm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요. 높이는 35인치, 약 90cm입니다. 작은 사이즈의 수납장은 199불 99고요. 두 개, 세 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사이즈는 길이 32인치, 높이 31인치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자나 couch 옆에 두고 사용하실 수 있는 chair side table 99불 99고요. 사이즈는 대략 14인치, 높이는 34.5인치입니다. 제품의 뒷면에는 전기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USB 역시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윗면은 조금 고급스럽게 마블 스톤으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꽤 괜찮아 보이는 책상이 399불 99에 나왔습니다. 코너에 두고 사용하기 좋게 기역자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책상에 달려있는 작은 서랍에는 키보드나 서류, 간단한 사무용품을 정리하기 좋게 되어 있고요. 옆에 있는 테이블은 lift top으로 책상의 윗부분을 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앉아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 일어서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게 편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조금만 이렇게 밀어주시면 저절로 닫히게끔 되어 있는 테이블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코스트코 신제품 정보, 세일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